수능에서 1빠로 포기각서 쓴 썰. 때는 2025년 9월 수능 접수 마지막 날이었어요.
마치 운명처럼 본가에 있던 저는 수능 접수 마지막 날이라는 사실에 좀 멈춰있던 심장이 뛰었어요.
그래서 당장 모교로 달려가 접다 수능 접수를 했어요. 이미 삼수라서 사수 그까짓 거 내겐 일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수능을 준비하려 했는데 인생이 너무 재밌는 게 아니겠어요? 하지만 원서비는 이미 내버려서 수능 샤프 받으러 수능장에 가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아침에 너무 귀찮아서 가지 말까 싶었는데 그래도 누구보다 먼저 국어 시험지를 받을 생각에 수험표랑 지우개랑 신분증 챙겨서 부랴부랴 나갔어요.
8시 6분에 겨우 정문을 통과했는데 가방도 없이 가니까 여긴 어쩐 일이에요? 라며 제지당했어요. 오.
무튼 국어, 수학을 시계도 없었지만 열심히 봤어요. 정말 약 오르는 건 작년보다 잘 봤어요.
샤갈.
아무튼 꼬르륵거리며 본부로 향했어요.
저 포기각서 하자마자 감독관분이 깜짝 놀라셨어요.
여기 포기요, 포기.
라며 모든 이목을 저에게 집중시키는 게 아니겠어요. 아무튼 난 포기각서를 쓰는데 쌓인 포기각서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제가 처음이냐니까
제가 처음이래요.
첫 포기각서의 영광을 누리기도 잠시. 에이, 그래도 한국사는 보고 가지라는 걱정을 받으며 교문을 나왔어요. 아무튼 수험생들 고생 많았어요.
모두 행복만 하기를.
그럼 나는 이만.